이제 내려놓을 시간이야. 미래는 피하겠어.
이리 와. 화나는데.
버틸 수 있을까? 피하겠어.
고통스럽지?
놀라
그려주지. 황천의 힘이여.
피하겠어.
후회할 거야. 이리 와.
얌전히 있어. 구원이 타오른다.
녹아내려.
마지막 순간이군.
위험하다는 생각 들었어.
운명하지.
후회할 거야.
황철의 정수 충분히 열린다.
심판의 시간 그려주지. 편안히 뜨거울 거야.
아픔은 한순간이야.
황천의 힘이여. 죽음의 문으로.
황천길에 길잡이가 왔다. 채비는 됐겠지? 놀랍고 버틸 수 있을까?
화나는데. 편안히 누워서. 고통스럽지?
잠들 거야.
끓여주지. 뜨거울걸.
네 삶의 경위를 피하겠어. 버틸 수 있을까?
편안히 누워서.
피하겠어.
번거롭게 하는 같이 가야지.
길을 연다. 피하지 못해. 널 위해 운명하지.
도망쳐. 까맣게 익을 내 손으로 근데
황철의 정수 놀랍지. 황철의 손길을 네 삶의 경위를.
케이오.
황천길에 길잡이가 왔다. 채비는 됐겠지?
같이 가야지. 화나는데 가만히 있어. 편안히 누워서.
피하겠어. 강하게 한 방!
황천의 힘이여.
그만!
이리 와.
피하겠어. 버틸 수 있을까?
뜨거울걸.
쓰디쓴 맛이군.
놀랍고
피하겠어.
그대로 죽어라.
응? 놀랍고 도망가 보라고.
고통스럽지? 후회할 거야.
피하겠어. 마지막 강하게 한 방!
이리 와.
끝이 난다. 널 위해 운명하지.
까맣게 익을 거야. 심판의 시간이 황천의 힘이여.
쓰디쓴 맛이군. 버틸 수 있을까? 놀랍고.
녹아내려. 같이 가야지. 내 손으로
죽음의 길잡이가 왔다. 투원이 타오르는 문이 열린다. 놀랍군. 쓰디쓴 맛이군. 놀랍군.
죽음의 문으로. 이리 와. 번거롭게 하는
피하겠어. 그만!
죽어라. 화나는데.
피하겠어. 투원이 타오른다. 황철의 정수. 놀랍군. 무관의 연기. 음?
불태워 이걸로 먼저 가.
승천하자고. 놀랍게. 널 위해 운명하지. 강하게 한 방! 마지막 순간이군.
케이오.
싸움은 만족스러웠나? 그럼 출발하지.